바람과 물로 이루어져 햇빛을 받아 이 땅에 존재한다고 해요. 그래서 땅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 수 있대요. 바람처럼 열린 마음으로 날아오르고 강처럼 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다가 햇빛처럼 괴로운 마음들을 따뜻하게 달래주고 산처럼 고요히 머무르다 가면 되는 거래요.
왜 자꾸 알아듣지도 못하는 소리를 지껄이는 거야? 가진 거 다 내어놓으라고 알겠냐?
그럼 순순히 보내주겠다.
그리고 땅을 통해 사람의 본질에 대해서도 알 수 있어요. 전 옛날부터 땅의 기운을 잘 느끼거든요. 여러분은 화창한 날씨에 어울리지 않게 화가 나 있어요. 그렇죠?
그건 지나가는 코올리게도 알겠다. 뭐야? 다가오지 마! 공격하려는 생각이라면 이쪽이 수가 더.
이거요. 제 가방이에요. 필요한 게 있다면 나눠드릴 수 있어요. 화내는 건 몸에 좋지 않대요.
좋아. 이리 내놔.
아이, 형님, 든 것이 별로 없는데요.
주먹밥이랑 꼴랑 동전 몇 푼?
아, 그 주먹밥은요. 제 친구가 만들어준 거예요. 엄청 맛있어요.
우리보다 딱한 처지인 것 같은데 어쩌죠? 주먹밥만 챙기고 그냥 보내줄까요?
멍청아, 흔들리지 마! 자, 잠깐! 너 그 방울은 뭐냐?
이 방울이요?
그래, 비싸 보이는데 그 방울이라도 내놔.
미안해요. 제 주먹밥도 여비도 다 나눠줄 수 있지만 이 방울은 줄 수가 없어요. 저는요, 꼭 이뤄야만 하는 일이 있거든요. 제가 살던 곳은 왕래가 거의 없는 조그만 아니마 마을이었어요. 외부와 단절되어 있는 아늑한 공동체였죠. 그 안으로 함부로 들어갔다간 어른들에게 크게 혼날 텐데. 어쩌면 산꼬마들은 내 질문에 대한 답을 주려고 이곳까지 데려온 건지도 몰라. 안으로 들어가 보자.
성소 안에는 방울이 보관되어 있었구나. 보관함에는 글자가 쓰여져 있어. 언젠가 방울이 울리는 날, 비로소 죄인들의 허물은 씻겨진다. 산꼬마야, 넌 이게 무슨 말인지 알고 있니? 갑자기 일어나면 재단이! 손에 들린 방울에서는 오색찬란한 빛이 나고 있었다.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따뜻하면서도 온화한 빛이었다.
무슨 소란이지?
설마 성소의 침입자가...
이건...
죄송해요.
방울에 빛을 내는 자가 그 소리 또한 되찾아줄 것이라는 전설이 드디어... 그래, 그 전설이 드디어 실현되고 있는 것이구나, 라라야.
어르신!
할머니!
출입금지인 걸 알면서 왜 성소 안으로 들어간 거니?
죄송해요. 그래도 제 질문에 답을 찾는 것이 더 귀중한 가치라고 생각했어요. 우리는 사명을 잊어서는 안 되니까요. 그리고 산꼬마들은 절대 저를 곤경에 몰아넣을 친구들이 아니거든요.
그렇구나. 도지령이 널 이곳까지 안내한 것이구나. 우리들은 해마다 방울이 반응하는 자를 찾기 위한 시험을 치르곤 했었지. 하지만 우린 방울의 빛은커녕 어떤 변화조차 얻을 수 없었단다. 그러다 보니 그저 방울을 지켜오는 것에만 충실했을 뿐 사람들의 실망은 커져갔고 전설은 퇴색해가며 사명은 잊혀졌지. 하지만 비로소 전설을 이행할 자가 나왔구나. 잘 들으렴. 방울을 울리기 위해서는
아,
대체 몇 번을 말해야 속이 풀릴 셈이냐? 우리는 그냥 시기를 알려주는 것뿐이지.
그래, 니놈 녀석이 또 이자 내는 걸 까먹었을까 봐.
근데 니놈한테 있는 저것들은 뭐냐? 그러게, 왜 내 근처에 있지?
뭐용?
너희 토지령도 모르냐? <laughs> 토지령들의 분노를 사지 않게 조심해야 할 거야. 평소엔 온순해도 화가 나면 자연재해보다 무섭거든. 토지령이라고? 평소에는 사람 눈에 거의 안 띄는 존재들이 왜?
우릴 또 속이려고 그러는 거지? 이 교활한 늑대놈!
아, 그러셔? 못 믿겠으면 직접 확인시켜줄까? 일단 가자.
두고 봐라, 늑대 자식!
멍청한 놈들. 볼일 끝났으니까 너희도 갈 길 가라. 따라오지 말라니까.
뭐용?
근데 너희가 이곳까진 웬일이냐? 마지막으로 토지령을 봤을 때가...
그리야, 이것 좀 봐. 이 아이들은 토지령이야. 평소에는 마주치기도 어려운데 신기하지?
채, 쓸데없는 기억이. 그나저나 이번엔 돈을 또 어디서 구한담? 아, 그 방법이 있었지? 너희들 지금 뭐하냐?
뒤뒷골목 늑대 자식이 왜 여기에?
이방인한테 멋대로 돈이나 갈취하고 그럼 되나? 좋은 말로 할 때 그만둬라.
저 자식 설마!
응?
역시 자기가 구해주는 척하면서 수고비를 뜯어낼 목적이군.
마을에 오는 이방인들에게 돈 뜯는 것도 이젠 식상하다고. 돈을 벌려면 차별성을 갖춰야지. 멍청한 놈들아.